네, 안녕하세요. 황소장입니다. 오늘은 예천동 햇나루 일 점 오 룸 미투 구경하기. 자, 여기가 예천동 호수공원의 햇나루입니다. 일 점 오 룸이고요. 이쪽이 현관이고요. 네, 이쪽에 보시면은 네, 넓은 신발장 있고, 네, 뒤돌아서면은 네, 미투기 때문에 일 점 오 룸이요. 거실과 안쪽에 방이 있는 구조죠. 네, 이쪽 거실이고 티비 옵션 있고 안쪽이 세탁실이고요. 이 블라인드까지 설치되어 있네요. 빨래 건조되어 있고 세탁기 옵션 있고 주방에 냉장고 그리고 싱크대, 네, 싱크대, 네, 수압, 어, 수압 나쁘지 않죠? 네. 그리고 안쪽에 네, 방입니다. 네, 방의 평수 거의 한 세 평 이상 되겠어요. 작지 않고 네, 넓은, 어, 방이네요. 방에 옷장도 있고 에어컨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욕실입니다. 네, 욕실 창문 있고, 어, 아주 깔끔하죠? 보신 것처럼. 네, 욕실의 모습이고, 자, 예천동 햇나루 일 점 오 룸이었습니다.